어? 아! 아니 이게 무슨, 이게 무슨 개 족같은 경우야? 아 진짜 사람 새끼 아니다 이거. 아 씨발 이제 top도 못하네. 이제 말파도 못하면 나 뭐해? 됐다 진짜. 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팀원 여러분. 됐다 자존감 박살났다 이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쉣! 아, 니가 내 자존감 회복기구나. 아, 진짜 고맙다, 모데카이저야. 찾았다. 내 자존감 포션. 이제 너는 너네 팀 제드한테 그런 소리를 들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저 말파한테 킬을 따임? 넌 이제 좆됐어. 근데 요즘 모데카이저들은 왜 다 균열 생성기를 먼저 가지? 난 라일라이부터 가는데. 내가 너무 틀딱인가? 어, 무빙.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래서 가는 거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세네. 보호막 수치가 말도 안 되긴 해, 진짜 모데카이저가. 타워 한 대만 더 모데카이저가 맞았었더라면. 어, 근데 어떻게 리신아 진짜 한 번도 top을 안 오냐? 모데카이저가 라인을 이렇게 미는데.
파괴되었습니다.
오이?
라스리안 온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룰루야 쉴드! 근데 리신이 진짜 야무지게 오래 살았어. 아, 어? 이게 와지는구나, 쉴드 때문에. 개꿀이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무스하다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게임 붐! 게임 마테가리 갔다 이거. 다행이다 진짜. 모데카이저가 내 자존감 많이 채워줬어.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아니 백스야. 아니 우리 백스가 일이네 그냥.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킨드레드인데? 킨드레드 그냥 무한 파정 들어갈 것 같은데? 뭐야, 게임이 왜 안 켜져? 아, 또 왜 이래? 아, 진짜 제발! 제발! 아, 진짜 억까하지 마라. 아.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안 돼요, 아트야. 그 피로 살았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집을 갈 것이지. 미니언 먹겠다고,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카밀은 여기 왜 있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bottom은 좀. 아, 근데 자르반 때문에 쟤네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이해해? 아, 근데 진짜 정글 킨드레드 미드 카사딘 나오니까 답이 없네. 상대팀이 다 그냥 족가라하고 그냥 라인 버리고 bottom 가는데 저거 어떻게 이겨. 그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컷!
해줄게, 얘들아! 좀만 참어! 아, 얘들아, 고통스럽지? 좀만 참어. 내가 해줄게, 진짜. 진짜 내가 해줄 수 있어. 킨드레드도 이 정도면 복구했죠? 아, 근데 아트록스 배떼지는 갈랐는데 이게 우리 팀 bottom 배떼지는 둘이 갈라져가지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사진아. 뭐 진짜 이해 못하는 건 아닌데, 근데 좀 안 죽으면서 플레이 해줄 순 없나? 너무 죽으면서 플레이하니까 이게 좀 힘드네, 우리가. 아칼리. 존나 아프겠지만 한번 해볼게, 얘들아. 내가. 우리 팀의 희망 나밖에 없잖아. 얘들아, 그 아트록스는 진짜 별거 아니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무시된 것 같은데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생중입니다. 더블 킬.
캐리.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이걸 이기네. 아, 지렸다, 진짜. 이게 캐리지. 아, 기분 좋다. 이런 판 이기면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 근데 명예 하나 뭐야? 아니, 카이사야. 킹대야. 이 새끼들 너무하네, 진짜. 그만해, 임마. 경험치 먹고, 이것도 먹고. 아, 됐어. 경험치 먹었어. 어, 안 먹으면 그만이야, 그럼. 경험치 어차피 타워에서 먹으면 돼.
퍼스트 블러드.
경험치 하나 먹는다? 어, 먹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적 더블 킬.
아니, 마오야! 선언하겠습니다. 경험치 씨에스 안 먹겠습니다. 그냥 타워에 박혀서 육 렙 되면 그냥 궁으로 로밍이나 다녀야겠다. 아, 아, 아니, 아니, 이런. 아, 미아핑 찍어주시고, 와드 여기 하나 해주시고.
자, 나 오 레벨이에요. 지금 경험치 한 톨 한 톨이 소중해, 나한테는. 아, 난 대체 언제까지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인가. 아, 막아드렸습니다. 한태훈 노궁이에요. 한 번 더 집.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이요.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이 새끼들 무슨 설계를 하고 있던 거야? 어? 불렁새? 어? 어? <laughs> 슬로우 딱 걸어주고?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따봉!
마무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지! 아, 캐리! 아, 말도 안 하고 게임.
승리.